안녕하세요, 스미더스입니다. 아, 예, 저 아이폰으로 찍으니까 예, 지금 실제 하늘보다 하늘이 더 웅장하게 보이네요. 그 오늘은 말이죠. 오늘은 어, 팔 일입니다. 일월 팔 일, 아니 이월 팔 일, 이월 팔 일이고요. 아, <clears throat> 이제 육 일만 더 있으면 어, 발렌타인데이입니다. <laughs> 발렌타인데이. 예. 에휴, 언제 초콜릿 한번 받아보나. 에휴, 참. 아무튼 그렇습니다. 에, 발렌타인데이가 육 일 남았습니다. 오늘은 말이죠. 아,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은 안철수 단일화 관련해가지고 제 소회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많은 분들께서 이제 안철수가 과연 단일화를 하냐 안 하냐 여기 대해서 고민이, 궁금증이 많으실 텐데, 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 단일화는 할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안철수 대표가 욕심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바보도 아니고, 또 작년부터 윤석열 후보하고 안철수 대표 간에 나름대로 이제 교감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교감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 안철수 대표의 문제점은 뭐냐면, 사실상 선거를 통해서 임명직 말고 선출직으로 뭔가 어떤 큰 자리에 올라간다는 게 쉽지가 않으세요. 그분이 개인적인 캐릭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아랫사람들이, 그러니까 밑에 아래, 아랫사람이라면 그렇지, 같이 선거에서 일하는 실무자들이 에, 상당히 실망하기 좋은 캐릭터입니다. 그냥 my face. 그러니까 이제 오랫동안 씨이오 생활 해보고 해오고 했기 때문에, 아, 자기는 그냥, 그냥 그런 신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이 겸손하지 않다 그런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사이코패스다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 약자를 그 걱정을 하고 국민들을 걱정하고 뭐 이런 보편적인 어떤 마인드는 있습니다. 그런데 같이 업무 관계에 있을 때는 그 직원을 그냥 직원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문제입니다. 회사에서는 그게 맞아요. 그냥 자기 회사 월급 받는 직원이니까, 야, 월급은 거기서 받잖아. 그럼 당신 업무, 당신 임무만 충실하면 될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맞는데 뭐 나는 뭐 당신하고 특별히 인간적인 관계를 이렇게 가질 생각은 없다. 그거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는데 문제는, 문제는 정치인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선거운동을 하거나 정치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밑에 자원봉사자나 수행원들 이런 사람들이 어, 그 정치인의 어떤 그 가치관 이런 데 공감이 돼가지고 같이 자원봉사 형태로 하는 거거든요. 자원봉사라는 거는 사실 그냥 가서 똘레똘레 가서 그냥 일할 도와주는 게 아니라 자기 돈 써가면서 생활해야 되는 겁니다. 월급이라는 게 없으니까. 그 여유 있는 사람만 자원봉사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삐지기 딱 좋은 환경이란 말이에요. 어떤 순간 갑자기 안철수 씨가 그 사람들의 안중에도 없이 행동을 하게 되면, 물론 자기도 힘들어서 그렇겠지만, 그게 그 사람들에게는 이제 큰 충격으로 다가오고 내가 알던 안철수가 아니다, 이렇게 되고 밖에 나가서 이제 이런 소리 저런 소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아무튼 각설하고 단일화는 될 겁니다. 그 뭐 여론조사 이런 거 필요 없고요. 그냥 어, 윤석열, 안철수 만나가지고 밥이라도 먹다가 안철수가 윤석열 지지한다, 이렇게 해서 단일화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뭐냐 저기 뭐 장관 한 두 개 정도 또는 이제 총리 이렇게 해서 어 되겠죠. 또 윤석열 정부 출발할 때는 뭐 그렇게 해야 하는 게 가장 나을 겁니다. 초대 총리가 방탄 총리라야 그나마 이제 인사청문회나 이런 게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으니까. 안철수가 국무총리인데, 에? 민주당 애들이 뭐 얼마나 두들기겠습니까? 게다가 송영길은 민주당도 아니고, 이 대선 패하고 나면 송영길하고 이제 이재명 세웠던 애들 싹 물갈이하고 이낙연이 민주당 당권 잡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낙연이 민주당이 될, 될 테니까요. 근데 그 시점이 과연 언제냐. 어제도 이제 어떤 분이 그런 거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대화를 좀 했었는데 십사 일이 후보 등록입니다. 그러면 일요일까지는 전격적으로 단일화가 돼야 됩니다. 아마 그런 스케줄로 진행이 되고 계실 것 같아요. 어, 이월 십일일 날, 어, 또 한 번, 어, 종편에서 주관하는 사자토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 대표는 여기까지 참석을 하고 주말에 단일화 선언을 하든지 하겠죠. 만약에 후보 등록을 하고 완주한다. 지금 오 퍼센트도 채 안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 아무리 돈을 안 써도 한 이백억 원 써야 되는데 그거 오롯이 안철수 개인 재산으로 날아갑니다. 지금 후원한다고 채워지는 것도 아니고 지금 퍼센테이지를 보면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상 득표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돈은 돈대로 날리고 욕은 욕대로 먹겠죠. 정권 교체에 성공해도 욕은 먹을 겁니다.
그러니 차라리 지금 센 쪽에 붙는 게 낫죠. 그래서 이재명 씨가 김종인을 만나네 뭘 만나네 이러면서 전방위적으로 안철수랑 어떻게든 다리를 좀 놓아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보다 훨씬 이전에 윤석열과 안철수는 뭐 정권 교체가 필요하다, 그리고 앞으로 정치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는 식의 이제 의기투합을 한 걸로 보입니다. 제 그냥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그런 큰 플랜 없이 행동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특히 그 특수부 검사들은 이제 수사 계획이라는 걸 짜기 때문에 몇 년 단위의 계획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치도 이제 그렇게 계획을 짜서 하시는 게 많아서, 물론 이제 다양한 어떤 변수들에 대해서도 적응을 하는 거고, 그 근데 지금 윤 후보 같은 경우는 지금 수사하듯이 정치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과거 경험을 살려서 그러다가 이제 정치적, 정치인이 돼 가면서 갖게 되는 이제 정치적인 경륜 이런 것들이 더해지면서 그 누구보다도 아, 노련한 또 계획성 있는 그런 정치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많은 측근들, 아, 또 인재들이 있겠죠. 아, 브레인들, 그런 사람들이 뭐 도와드리고 있겠죠. 예, 열심히. 하여튼 잘 되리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안철수하고 윤석열의 단일화는 그렇게 될 텐데, 여론조사를 통해서 하지 않는 이유는 이제 역선택 문제 때문이고요. 괜히 그 과정을 통해서 단일화가 아니라, 감동적인 단일화가 아니라 오히려 분란만 더 날 수 있다면 안 하는 게 낫죠. 그래서 그 일 대일 만나서 그냥, 아, 통 크게 합의 보는 방식으로 할 가능성이 크고, 지금 윤석열 캠프, 어, 인사들이 몇 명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도, 어, 후보의 그런 뜻을 어느 정도 이제 감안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시한이 이번 주 일요일까지로 정해져 있다는 거. 하여튼 그래서 제가 이제 발렌타인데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발렌타인데이인 이월 십사일이 제 알, 제가 알기로는 후보 등록일인가 그렇거든요. 자, 그건 그렇고, 아, 제가 좀 걱정스러운 게 하나 있는데요. 지금 트위터라든지 에스엔에스 상에서 윤석열을 비방하는 목소리들이 좀 있습니다. 김건희 욕하고 윤석열 욕하고 악의적인 네거티브 다시 끌고 와서 재탕 삼탕하고. 근데 그분들 이 쭉 따라가 보면 대부분 오렌지 프사를 달고 계세요. 난 송가혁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안철수 지지자들이에요. 그냥 극렬 안철수 빠. 사실 그 정도 극렬이면 송가혁이랑 다를 게 없죠. 그리고 그분들은 진짜 안철수를 돕는 게 아니라 안철수한테 독이 되고 해가 되는 세력입니다.
윤석열만 없으면 안철수가 할 텐데. 그런 마이너스 정치가 어디 있습니까? 누가 없으면 나가 잘 될 텐데 이렇게 살고 싶으세요? 그런 편협한 마인드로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열심히 홍보하고 정책 대결해서 이기든가, 그게 안 됐으면 접고 들어오든가, 대의를 위해서 뭉치지 못할 망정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도대체. 근데 과거 안철수 씨의 어떤 행보? 다 그랬어요. 오세훈 때 조금 낫지. 그 전까지는 그냥 지 혼자 미국 가고 뭐하고 하지, 독주하지 말라는데 완주하고, 그게 측근이라고 하는 극렬 분자들의 말을 들어서 그렇게 된 겁니다. 지금 곁에 있다는 최진석 그 양반도 마찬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그 나이 든 학자 그 그냥 도라입니다. 그냥 그거 도장사상이나 연구하는 인간이 뭐 똑바른 인간이겠습니까? 근데 그 양반이 아직까지도 이제 푸시를 하고 있다는데 올해는 못 갈 것이다 라는 생각을 말씀드리고요. 아, 그냥 주저리 주저리 에, 단일화 관련해서 어, 뭐 물어보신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말씀드린 겁니다. 근데 뭐 예전부터 단일화를 하기로 정해져 있다, 사실 이런 말, 이런 건 아니죠. 그냥 열심히 해보다가 단일화 합시다 이렇게 이제 에, 작년에 그 나름 두 분이 정하셨을 것 같은데, 안철수 씨가 만약에 이제 뭐 지금 생각한 만큼 지지율이 안 나오고 계시잖아요. 자기 딴엔 그래도 한 십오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전혀 안 나오죠. 그게 또 오히려 더 떨어지고 있죠. 이걸 주목해야 됩니다. 왜 떨어지냐, 지지율이. 지금 선거는 윤석열이 좋다, 안철수가 좋다, 이재명이 좋다 이래서 뽑는 선거가 아니에요. 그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 민주당 정부가 싫다, 싫은 사람 다 모여라, 이래서 모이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이재명이 싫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싫은 민주당원들 다 모여라, 이래서 또 모여요. 이게 윤석열의 큰 세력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이길 건데요? 니들이 싫어서 모였다는데. 그리고 왜 싫어하는지 이유는 다들 아시잖아요. 그리고 그 싫어하는 이유가 아직도 계산이 안 됐어요. 그러면 싫은 거지. 아, 졸라 미워. 그래서 모여서 윤석열 찍는 겁니다. 가장 될 것 같은 놈 찍는 거예요. 이번 선거는 그런 선거입니다.
그래도 애시당초 이재명이라는 존재를 후보로 올렸을 때부터 민주당은 실수한 겁니다. 첫 단추를 잘못 끼웠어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단추가 하나 남는데 끼울 데가 없는 거지. 그럼 침몰하는 겁니다. 물 새고, 어? 침몰하는 거예요. 아, 또 뵙겠습니다. 제가 뭐 단일화 말씀만 딱 드리기로 했으니까 조만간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